이 말투 가진 사람 조심하세요. 그날 나는 친구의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졌다.
너는 왜 그렇게 말을 차갑게 하니?
단지 솔직하게 말했을 뿐인데 그렇게 들릴 줄은 몰랐다. 나는 나름대로 진심이었는데 왜 사람들은 내 말투를 오해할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나는 나야. 말투 좀 어때도 진심이면 되지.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말투는 마음의 얼굴이에요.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한마디가 상대의 하루를 무너뜨리기도 다시 일으켜 세우기도 하죠.
그건 좀 제대로 좀 하지 그래요.
그의 말 속엔 화도 욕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목소리의 톤, 끝에 짧은 억양이 비난처럼 들렸죠. 우리는 단어보다 그 단어를 감싸는 공기의 온도를 먼저 느낍니다. 돌이켜보면 인생에서 가장 큰 오해는 말의 내용이 아니라 말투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때 나는 몰랐어요. 말투가 결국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라는 걸. 내 말투는 내 인격의 그림자구나. 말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내면, 자신감, 상처, 사랑받고 싶은 욕구, 그 모든 심리의 집합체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말투가 우리 인생의 방향까지 바꿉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의 진짜 성격을 말투로 읽는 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말 습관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누구이고 내가 세상에 어떤 인상을 남기고 있는지를 비추는 거울 같은 이야기예요.
그래요, 알겠어요. 하세요, 마음대로.
그녀는 싸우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말투에 담긴 냉기가 그녀의 의도와는 다른 메시지를 보냈죠. 나는 그냥 상처받기 싫어서 선을 그은 건데 왜 사람들은 내가 차갑다고 느낄까? 이건 성격이 아니라 방어입니다. 따뜻하게 다가갔다가 다칠까봐 먼저 차가운 말투로 자신을 지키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투는 마음의 방어 기제다. 자신의 불안을 가리기 위해 때로는 냉정하게, 때로는 과하게 웃으며 말하죠. 사람들은 자신이 약하다고 느낄수록 말투를 강하게 만듭니다. 그건 자신을 지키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니까요. 그 말투가 결국 자신을 고립시키는지도 모른 채 내가 오늘 이야기를 하려는 이유는 사람을 말투로만 판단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말투 속에 숨어 있는 그 사람의 상처를 읽을 수 있게 되길 바라기 때문이에요. 지금부터 우리는 6가지 말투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분석이 아니라 당신의 인간관계를 다시 바라보게 할 거울 같은 이야기가 될 겁니다. 이제 첫 번째 말투로 들어가 봅니다. 차가운 말투 뒤에 숨은 마음. 나는 예전엔 말이 차갑다는 말을 자주 들었다. 그럴 때마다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뭐 틀린 말 했나? 그냥 사실만 말했을 뿐인데. 하지만 지금은 안다. 그 말투 속엔 내가 얼마나 상처받아왔는지가 숨어 있었다는 걸. 차가운 말투를 쓰는 사람은 대부분 자신을 보호하려는 사람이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줬다가 무너진 경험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부드러움을 믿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면 누가 너랑 일하고 싶겠어?
그날 이후 나는 내 감정을 꾹 눌러 담기 시작했다. 무표정, 단호한 말투, 딱딱한 문장. 그게 나를 지켜줄 거라 믿었다. 그런데 그게 사람들을 밀어내고 있었다. 나는 왜 항상 오해받을까? 우리가 차갑게 말할 때 사실 그건 공격이 아니라 방어입니다. 그 말투는 세상과의 거리를 조절하는 하나의 벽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감정 방어형 화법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감정을 드러내면 약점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냉정하게 말하려 하죠. 하지만 그 결과 진심은 전혀 전달되지 않습니다.
여보, 나 요즘 힘들어.
힘들면 쉬어. 그렇게 예민하게 굴지 말고.
그의 말엔 나쁜 의도가 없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그 말에 더 깊은 상처를 받았죠. 말의 내용보다 말의 온도가 사람을 살리고 또 아프게 합니다.
나는 왜 사랑하는 사람에게조차 이렇게 말하게 될까?
우리는 말투로 사랑을 잃습니다. 그리고 말투로 관계를 되살릴 수도 있죠. 따뜻한 말투는 단지 예의가 아니라 상대의 존재를 인정해주는 하나의 존중이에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다쳤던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대합니다. 무시당했던 사람은 쉽게 무시하고 비난받았던 사람은 금세 비난하는 말투를 씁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때의 자신을 다시 재현하고 있는 거죠.
나는 깨달았어요. 내가 차가운 말투를 쓴 건 사실 세상에 먼저 상처받았기 때문이라는 걸.
이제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내 말투부터 바꿔야겠다.
차가운 말투를 쓰는 사람은 대개 자기 확신이 낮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숨기고 통제하려 하죠. 하지만 감정은 통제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말투 속에서 결국 새어나와요.
맞아요. 억눌러온 감정은 언젠가 말의 끝에서, 눈빛에서, 한숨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말투는 감정을 속이는데 성공할 수 없습니다.
아빠, 오늘은 목소리가 좀 다르네?
그래? 이제 좀 부드럽게 말해보려고.
말투를 바꾸려면 먼저 마음의 긴장을 풀어야 합니다. 사람은 불안할수록 말이 짧고 거칠어지거든요. 마음을 이완하면 말의 리듬도 달라집니다. 부드럽게 말하는 법을 배우기 전에 왜 나는 이렇게 말하게 되었을까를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이에요. 말투는 결국 나 자신과의 관계구나. 내가 나에게 차가웠던 거야. 이제 당신의 차가운 말투가 단지 습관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보내는 작은 구조 신호였다는 걸 알게 되었을 거예요. 그 마음을 조금만 더 이해해주면 됩니다. 그게 자기 자신을 구하는 첫 걸음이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차갑지 않지만 은근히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피곤한 말투를 가진 사람들의 진짜 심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피곤한 말투 뒤에 숨은 진짜 마음. 어떤 사람의 말은 듣고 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의 말은 내용은 괜찮은데 이상하게 피곤해요. 그들은 욕도 하지 않고 화도 내지 않아요. 그런데 대화가 끝나면 마치 에너지를 다 빨린 것처럼 지쳐버립니다. 왜 저 사람하고 이야기하면 늘 내가 죄인이 되는 기분일까? 이런 사람들을 피곤한 말투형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론 온화해 보이지만 그 속엔 감정의 무게가 너무 많이 실려 있어요.
제가 그렇게 못해서 죄송해요. 다 제 잘못이죠.
이런 말투는 상대에게 불편한 공감을 요구합니다. 겸손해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방어의 또 다른 방식이에요. 스스로를 낮추는 말투 속엔 상처받기 싫은 자존심이 숨어 있죠. 우리가 흔히 피곤하다고 느끼는 말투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감정의 책임을 상대에게 떠넘기는 말투. 둘째, 과도한 미안함으로 상대를 조종하는 말투. 셋째, 끝없는 자기비하 속에서 위로를 요구하는 말투. 나는 그저 위로해주려 했을 뿐인데 어느새 내가 지쳐 있더라. 이런 말투는 듣는 사람의 에너지를 갉아먹습니다. 왜냐하면 대화가 서로의 교류가 아니라 감정의 배출구가 되기 때문이에요. 상대는 이해해줘야 한다는 의무감에 사로잡히죠.
요즘 회사 너무 힘들어. 아무도 나를 몰라줘.
그래도 잘 버티고 있잖아.
그게 위로야? 결국 다 내 탓이지 뭐.
이 대화 익숙하지 않나요? 피곤한 말투는 대화의 주제를 나의 고통으로만 고정시킵니다. 상대가 도와주려 해도 돌아오는 건 그래도 난 안 될 거야 라는 반응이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학습된 무력감 상태라고 합니다.
즉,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경험이 반복되면 나는 어차피 안 돼라는 믿음이 무의식에 자리 잡는 거죠. 그 믿음은 말투로 나타납니다. 희망보다는 체념, 공감보다는 호소로 이어지죠. 나는 한때 그런 사람이었다. 모든 일에 지치고 누구에게 하소연하면 조금 나아질 줄 알았다. 하지만 그럴수록 사람들은 조용히 나를 멀리했다. 왜 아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을까? 나는 그저 외로워서 그랬을 뿐인데. 그때는 몰랐다. 말의 톤이 내 외로움을 더 크게 만들고 있었다는 걸. 사람들은 말로 위로받지 않습니다. 말의 리듬으로 위로받아요. 피곤한 말투는 리듬이 무겁고 느려요. 그건 마음이 무겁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잘 버티셨죠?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났다. 말투란 결국 전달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진동수라는 걸 깨달았다. 누군가의 말이 피곤하게 느껴질 때 그 사람은 지금 너무 외로운 거예요. 말 속에 외로움이 묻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위로를 받기 위한 말이 아니라 위로를 주는 말을 하기로 했다. 그때부터 내 인간관계가 달라졌다. 사람들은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왜냐면 이제 내 말엔 희망의 여백이 있었으니까.
피곤한 말투는 본인도 힘듭니다. 그건 늘 불안하고 인정받지 못할까 두려운 마음의 소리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공감받는 법이 아니라 스스로를 인정하는 법입니다.
맞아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너무 냉정해서 결국 말투마저 자신을 비난하는 도구가 돼버리죠. 이제 나는 이렇게 말하려 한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 말이 타인을 향한 게 아니라 먼저 나 자신을 향한 인사라는 걸 깨달았다. 피곤한 말투는 결국 사랑받고 싶은 말투다. 하지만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나 스스로의 말을 사랑해야 한다. 내가 내 말에 지치지 않아야 남의 말에도 따뜻해질 수 있겠지. 말투는 마음의 거울이다. 당신의 말이 편안해질수록 당신의 인생도 편안해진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겉으론 자신감 넘치지만 말끝마다 사람을 다치게 하는 공격적인 말투를 가진 사람들의 진짜 내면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격적인 말투 속에 숨은 불안의 그림자.
아니, 그걸 왜 지금 말해요? 내가 그랬잖아요. 미리 확인하라고.
우리는 모두 한 번쯤 이런 사람을 봤습니다.
말끝마다 공격이 묻어있고 대화가 싸움으로 변해버리는 사람들. 그들의 말은 칼처럼 날카롭고 상대의 마음을 베어버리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사람들의 속엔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늘 화가 나 있을까? 정말 화내고 싶은 걸까? 아니면 무서운 걸까? 공격적인 말투의 사람들은 대부분 통제 욕구가 강합니다. 즉, 상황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불안을 화로 덮습니다. 그들은 화를 내야만 자신이 강하다고 느끼니까요. 그런데 진짜 강한 사람은 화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감정을 스스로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죠. 나는 그런 사람이었다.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늘 말이 거칠었다. 이게 다 널 위해서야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내 불안을 숨기기 위한 변명이었다. 내가 무시당하면 어떡하지? 내 자리가 흔들리면 어쩌지? 공격적인 말투는 방패이자 가면입니다. 그 말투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방어선이죠.
이걸 일이라고 한 겁니까? 똑바로 좀 해요.
죄송합니다.
이때 상사는 잠시 우위를 느낍니다. 하지만 곧 마음 한켠이 허전해지죠. 그건 승리감이 아니라 외로움입니다. 그의 말은 남을 제압했지만 동시에 자신을 고립시켰으니까요. 공격적인 말투는 자신감이 아니라 두려움의 언어입니다. 내가 틀릴까봐, 내가 버려질까봐 하는 불안이 말의 톤을 날카롭게 바꿔버리는 거죠. 그 사람의 소리는 크지만 마음의 목소리는 작구나.
공격적인 사람일수록 사실 자기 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을 강하게 만들어야만 안심하죠. 그 말은 나를 들어달라는 외침이에요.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 회사에서 나보다 어린 부하 직원에게 버럭 소리친 날, 그 친구가 조용히 나를 보며 말하더라.
팀장님, 저는 그냥 잘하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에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었다. 나는 왜 그렇게 날카로웠을까? 그때의 나는 누구를 지키려 했던 걸까? 공격적인 사람들 대부분은 어릴 적 통제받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늘 누군가에게 혼나고, 지적받고, 평가받으며 자랐던 거죠. 그 기억은 자존심을 다치게 했고, 어른이 된 지금 그 상처를 지배력으로 보상하려 합니다. 누구에게도 다시 지지 않겠다고 그땐 그렇게 다짐했었다. 하지만 세상은 싸워야 이기는 곳이 아닙니다. 세상은 이해할수록 편해지는 곳이에요. 공격적인 말투는 결국 나 자신을 향한 공격이기도 합니다.
그 말이 나를 더 고립시키고 외롭게 만들죠. 나는 어느 날 내 목소리를 녹음해봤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차갑고 무서운 목소리였다. 그때 깨달았다. 내가 이렇게 말해왔구나. 나조차도 나에게 상처를 주고 있었구나. 이젠 달라지고 싶다. 내 말로 누군가를 울리고 싶진 않다. 그날 이후 나는 의식적으로 톤을 낮추고 속도를 늦췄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신기하게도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졌다. 누군가 내 말을 끝까지 들어줬고 대화가 더 부드러워졌다. 말투를 바꾸면 관계가 달라지고 관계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진다. 공격적인 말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건 방어의 결과예요. 그러니 그들을 미워하기 전에 이렇게 물어보세요. 혹시 당신은 지금 무서운 건 아닌가요? 이젠 나도 안다. 말투란 결국 마음의 체온이다. 나는 이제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다. 화 대신 대화를, 불안 대신 이해를 선택하자. 공격적인 말투는 상처의 또 다른 이름이다. 그 사람은 화가 난 게 아니라 아픈 것이다. 그걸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는 누구와도 싸우지 않을 수 있다. 화는 감정이지만 말투는 선택이다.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일수록 강한 사람이다. 과하게 친절한 말투, 다정함 속의 거리감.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다 이해하죠.
괜찮아요. 이 말 하루에 몇 번이나 하시나요? 그런데 정말 괜찮아서 하는 말일까요? 아니면 괜찮지 않지만 그렇게라도 해야 관계가 무너지지 않을까 두려워서 하는 말일까요? 사실은 섭섭했는데 그냥 말하면 분위기 깨질까봐. 과하게 친절한 말투. 처음엔 듣기 좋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건 진심이 아니라 관계 유지용 언어이기 때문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거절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즉, 누군가에게 미움받거나 거리를 두게 될까봐 지나치게 부드러운 말투로 자신을 포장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날 싫어하면 어쩌지? 그게 제일 두려워. 나는 늘 착한 사람으로 불리고 싶었다. 누가 부탁을 해도 거절하지 못했고 누가 내게 상처를 줘도 그냥 웃으며 넘겼다. 괜찮아요가 내 입버릇이었지만 사실은 마음속에서 수십 번 괜찮지 않다고 외쳤다.
넌 왜 그렇게 늘 다 괜찮다고 해?
그게 나쁜 건가?
나쁘진 않은데 진심이 안 느껴질 때가 있어. 너무 완벽하게 이해하려 하니까 오히려 멀게 느껴져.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다. 나는 사람들과 가까워지고 싶어서 다정했는데 오히려 그 다정함이 사람을 멀어지게 만들고 있었다. 나는 진심을 숨기면서 진심을 나눈다고 착각했구나. 과한 친절은 사실 방어입니다.
그 사람은 거절당하는 나를 감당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늘 먼저 웃고 먼저 양보하죠. 그건 배려가 아니라 자기 보호의 또 다른 형태예요. 나는 늘 좋은 사람이고 싶었다. 하지만 좋은 사람이 되려다 보니 진짜 나는 점점 사라졌다. 내 감정은 늘 뒷전이었고 누군가에게 싫은 소리 한 번 못하면서 속으론 수없이 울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는 진짜 내가 아닐지도 몰라. 우리가 다정한 사람을 떠올릴 때 대부분 말이 부드럽고 미소를 잘 짓는 사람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다정함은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말을 조용히 건네는 용기에서 나옵니다.
팀장님, 저 이 일하기 힘듭니다.
그래, 그럴 수 있겠네. 솔직히 말해줘서 고마워.
이 한마디가 진짜 친절이에요. 형식적인 괜찮아요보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태도. 그게 마음을 움직입니다. 나는 이제 괜찮아요 대신 사실 조금 힘들어요라고 말하려 한다. 그 한마디가 관계를 망치지 않더라. 오히려 상대는 내 진심을 더 이해해줬다. 진심이 불편할 수는 있어도 결국 통하는 건 진심뿐이구나. 이젠 누군가가 내게 지나치게 상냥하게 말하면 그 사람의 마음속 불안이 느껴진다. 혹시 이 사람도 거절이 무서운 걸까? 그때 나는 이렇게 말해준다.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저는 진짜 이야기가 더 좋아요. 과한 다정함은 진심의 부재에서 비롯된다. 진짜 친절은 불편한 진실을 감싸 안을 때 생긴다. 말투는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가 너무 밝을 수는 없죠. 때로는 어둠이 있어야 빛이 더 깊어집니다. 부드럽게 말하되 진심을 숨기지 마세요. 그게 진짜 어른의 대화입니다. 이제 나는 잘 보이기보다 잘 느껴지는 사람이 되고 싶다. 착한 말보다 진심 어린 말이 오래 남는다. 당신의 따뜻함은 충분하니 이제는 솔직해도 괜찮습니다. 말이 없는 사람, 침묵으로 말하는 자들의 심리. 말이 없는 사람을 오해하던 시절이 있었다. 저 사람은 차갑다. 무뚝뚝하다. 마음이 없다. 그렇게 생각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 보니 정말로 강한 사람은 말을 아끼는 사람이었다. 그들은 말 대신 행동으로 그리고 눈빛으로 마음을 전하더라. 한평생 함께 산 부부가 있었다. 남편은 말이 적었고 아내는 늘 섭섭했다.
당신은 왜 그렇게 말이 없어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그냥 밥 한 숟갈 더 얹어주곤 했다. 그게 그의 대답이었다. 말이 없어도 마음이 전해질 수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다. 말이 없는 사람은 세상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불필요한 말이 상처를 낸다는 걸 수없이 경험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침묵은 그들에게 자기 보호막이자 타인에 대한 배려다. 어떤 상사는 늘 조용했다. 잔소리 한마디 없이 그저 묵묵히 일했다. 사람들은 그를 무섭다고 했다. 하지만 회식날 그는 조용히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이렇게 말했다.
너희들 힘든 날은 그냥 말 안 해도 알아. 나는 다 겪어봤으니까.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날 뻔했다. 그의 침묵 속엔 이해가 있었다. 말이 없는 사람은 신뢰를 쉽게 주지 않는다. 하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그만큼 깊다. 그들은 말보다 진심을 믿는다. 입으로 떠드는 관계보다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긴다. 그들의 침묵엔 무관심이 아니라 신중함이 있다. 우린 종종 말이 많아야 따뜻하다고 착각한다. 하지만 진짜 따뜻함은 상대가 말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을 때 생긴다. 어릴 때 아버지는 늘 말이 없었다. 그저 출근 전 구두를 닦고 묵묵히 나가셨다. 나는 서운했다. 아버지는 왜 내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하실까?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서야 알았다. 그 구두 닦던 손, 그게 사랑이었다는 걸. 말보다 행동이 진심을 증명하는 순간들이 있었다. 심리학에서는 침묵형 커뮤니케이션을 비언어적 공감이라 부릅니다. 그들은 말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표정, 눈빛, 행동으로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 침묵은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말하죠. 어머니는 말을 잃으셨다. 하지만 손끝으로, 눈빛으로, 온몸으로 사랑을 표현하셨다. 그때 깨달았다. 말이 전부는 아니구나. 사랑은 언어보다 넓은 곳에 존재한다는 걸. 사람의 말이 줄어드는 건 마음이 닫혀서가 아니라 마음이 더 깊어져서일지도 모른다. 요즘은 말이 많은 세상이다. 누구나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고 더 크게, 더 빠르게 말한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말은 조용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어 있다. 나는 이제 말을 줄이기로 했다. 누군가 내게 묻는다. 왜 그렇게 조용해졌어? 그럼 나는 미소로 대답한다. 이제는 듣는 게 더 중요해졌거든. 말이 적다고 마음이 없는 게 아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깊은 언어가 된다. 침묵은 무심함이 아니다. 그건 깊은 신뢰의 표현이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관계. 그게 진짜 성숙한 관계다. 나는 이제 조용한 사람이 무슨 말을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다. 이제는 안다. 말이 없던 사람들은 말 대신 마음을 건네던 사람들이었다. 그들의 침묵 속엔 지나온 세월의 온기와 아픔이 담겨 있었다. 말투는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그리고 침묵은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을 보여주는 창문이다. 조용히 듣고 조용히 느껴보세요. 그 안에 그 사람의 진심이 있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오래 남는다. 말이 없어도 따뜻한 사람. 그가 진짜 어른이다. 여러분은 어떤 유형의 사람인가요? 당신도 몰랐던 당신의 말투와 진심. 오늘 영상으로 찾으셨길 바랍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